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오연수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제역 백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신 접종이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를 먼저 보겠습니다. 경기도 B농장은 항체 양성률이 6.3%로 낮았고 매우 낮은 수치지요. 비육돈 20두에서 발굽 이상과 기립불능을 보였는데요. 임상 증상 발현 기간이 약 15일간 지속되었고 결국 농장에 사육하고 있던 돼지 전 두수를 살처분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구제역 백신을 하되 높은 수준의 항체 양성률을 유지해야만 농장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구제역 백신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구제역 백신은 oil 성분의 보좌제가 백신 항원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형태인데요. 백신의 보관 및 취급이 잘못돼서 항원과 보좌제가 분리되게 되면 가축의 부작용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백신 항체가 형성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송할 때도 냉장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기 위해서 냉장고에서 꺼낸 즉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포함된 oil 성분 때문에 차가우면 뻑뻑해서 접종이 어렵습니다. 이 가축 체온에 가깝게 온도를 높인 후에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냉장고에서 꺼내 실온에 두세 시간 놓아두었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리 온도를 높이고 싶어서 백신을 뜨거운 물에 담근다든지 직사일광 앞에 바로 내놓는다든지 아니면 겨울철 아랫목에 이렇게 묻어두는 그런 것들은 백신을 손상시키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접종 직전에 oil 보좌제와 항원이 섞이도록 백신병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데요. 잘 흔들지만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게 위아래로 흔들어서 사용합니다. 한 번 개봉한 백신은 가급적 다 사용하고 만약 남았다면 냉장 보관하여 24시간 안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 이후 시간이 지난 쓰다 남은 백신은 반드시 폐기하셔야 합니다. 현재 국내 4개사에서 공급 중인 구제역 백신입니다. 접종 시기가 소, 돼지, 염소 모두 같습니다. 2개월령에 1차 접종을 하고 4주 후에 2차 접종을 해야 합니다. 다만 접종량만 소와 돼지는 2ml, 염소는 1ml를 접종합니다. 다음은 russia에서 수입한 백신입니다. 이 백신은 돼지, 염소는 2개월령에 1차 접종, 4주 후에 2차 접종을 실시합니다. 소 4개월령에 1차, 4주 후에 2차 접종을 해야 합니다. argentina에서 수입된 백신입니다. 이 백신은 돼지는 2개월령에 1차, 4주 후에 2차 접종을 하고 소와 염소는 4개월령에 1차, 4주 후에 2차 접종을 해야 합니다. 두 수입 백신 모두 접종 용량은 소, 돼지는 2ml, 염소는 1ml입니다. 구제역 백신은 다시 강조하자면 허가된 축종별 접종 시기와 1회 접종량을 반드시 확인하고 축종별, 연령별 적절한 주사침을 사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 전에 유통기한과 백신 사용 설명서를 반드시 확인하고 대상 동물을 최대한 안정시켜야 합니다. 열이 없고 굉장히 건강한 동물에게 접종했을 때 최상의 효과를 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집단으로 관리해야 하는 축산 환경상 접종에서 누락된 개체를 확인하고 재차 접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접종 부위는 소, 염소는 어깨 부위에, 돼지는 이쪽 목이나 둔 부위 근육에 정확히 접종하도록 합니다. 근육에 접종할 때 주사 바늘이 수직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종하게 되면 지방층에 백신이 주입되어서 조직을 상하게 만듭니다. 백신은 점도가 높기 때문에 근육 내에 완전히 주입될 수 있도록 매우 천천히 접종해야 합니다. 주사 후에는 하얀 백신액이 밖으로 흘러나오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주사침은 1침 1두가 원칙입니다. 주사침을 여러 번 사용하게 되면 다음 사진과 같이 무섭게 망가집니다. 주사침이 오염되었거나 끝부분이 뭉툭해지면 접종 부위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고 감염의 위험 또한 높아집니다. 다음은 팔주령 자돈에게 접종하기 위해 보정하는 모습입니다. 두 사람이 접종하고 있지요. 혼자 하게 되면 제대로 보정할 수 없어 정확한 양의 백신을 정확한 부위에 접종할 수 없습니다. 여러 마리가 함께 생활하고 있는 돈방에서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서는 몰이를 한 후에 접종하게 되는데, 접종 후에는 곧바로 눈에 잘 보이는 표식을 해서 누락 개체가 발생되지 않도록 합니다. 팔주령 접종 후에 4주가 지나면 돼지들이 굉장히 더 덩치가 커집니다. 접종자 혼자 백신을 접종하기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는 부적절한 예로서 정확한 용량, 정확한 부위에 정확히 접종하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접종 누락 개체 또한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백신 접종으로 구제역을 예방하고 발생 시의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강조드리면 철저한 백신 접종도 중요하지만 구제역 예방을 위해서는 소독과 출입자 통제, 장화 갈아 신기, 손 씻기 등 기본적 방역 수칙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